둘째입니다. 둘째, 둘째, 둘째,
곡괭이 집어넣어.
야, 시작했잖아.
곡괭이 집어넣어.
둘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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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시작했냐?
아, 배고파!
둘째, 둘째, 둘째입니다. 둘째.
어?
곡괭이 안 주시나요?
내 곡괭이.
갑바랑 곡괭이.
돈이 없어서.
야.
형아, 네 옆에.
깜짝.
얘들아, 갑바 필요 없다.
갑바 필요 없습니까?
필요 없다. 곡괭이만 있으면 된다.
횃불은요?
아, 또 섬세한 손길 있어.
횃불은 나한테 있다. 가자.
<laughs> 아니, 섬세한 손길 좀 빼면 안 됩니까?
아니, 안 빼진다니까.
아니, 내구성에다 효율 100. 와.
더블 파이터하게 좀 그것 좀 해줘.
안 돼.
야, 엄마 온대?
응.
집 출발했대? 어?
오면 바로 가면 돼.
야, 일로 와.
들키잖아.
괜찮아. 빠르면 괜찮아.
일로 오렴.
참, 대장님 또
네.
가자, 스폰지란다.
근데 지금 횃불, 아, 붙였군.
막혔어.
아니, 근데 섬세한 손길 좀 빼면 안 됩니까?
야, 동굴 다 막혔어.
아, 그럼, 아, 올라갑시다.
가자. 와, 야, 사막 정도 가자.
네.
야, 비켜, 나 먼저 갈 거야.
왜래 말을 더듬으세요? 뭔가 뭐 죄 지은 듯이.
야, 비켜, 나 먼저 갈 거야. 비켜, 비켜.
사막 동굴 제가 가봤는데요.
야, 비켜. 야, 비켜, 나 먼저 갈 거야.
횃불이 없어서 못 가는데.
야, 일로 와.
아, 이게 섬세한 손길 왜 넣은 겁니까, 대체?
일로 오라고. 야, 니 죽인다.
저런 협박을 방송에 넣다니.
<laughs>
지금 내가 방송 키는 걸 아실 텐데.
아, 진짜. 미안하다.
야, 사막 동굴 따라 쭉 오면 동굴 나온다.
유튜브에 업로드할 걸 아실 텐데.
아니, 좀 오라니까.
나 갔는데 횃불이 없어요. 횃불 좀 붙여주세요.
야, 우리 일로 가자, 반대편으로.
네.
야, 잠깐만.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아, 스켈레톤이 화살 쏘네?
아무것도 없는.
돌진해서 뒤져요.
야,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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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이다.
어디, 어디?
철.
철이다, 철.
어디,
내 거야, 비켜. 어? 나 진짜.
아니, 근데 섬세한 손길 때문에 쓰레기라니까, 이게?
맞아.
곡괭이가?
아니, 근데 철은 원래 어차피 꽂아야 되잖아.
그니까, 그건 상관이 없는데. 막 돌을, 화로를 못 만들어.
다이아몬드.
가자.
야!
니 마음대로 달리지 마, 좀.
야, 저기 운영자 말이 맞았어. 운영자, 거기 막혔냐?
아니야, 막혔어.
아, 그럼 거기로 가. 여기
야,
아니야.
막혔어.
그쪽은 막혔어.
야, 일로 가자. 야, 지하, 지하.
거기 막혔다잖아.
안 막혔어.
그쪽 말이야 막혔다, 포도야.
안 막혔다고.
뭐 또 여기 갈래야.
가자.
<laughs> 말이야, 그냥.
야, 일로 와.
잠깐만, 내가 초능력을 발휘해서 여기서 찾았습니다.
근데 왜 한 개씩밖에 안 나와?
야, 길 있어.
어디 계시죠?
야, 누구야?
그거 내가 아까 들어갔던 데야.
아이씨.
아씨, 좀 뚫어주세요. 화면이 어두워서 안 보여. 아, 잠깐만.
둘째 형님.
어디 계시지? 어머나. 아, 진짜.
어! 동굴 한 개 더 있다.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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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야, 일로 와. 야, 다 일로 와. 동굴 한 개 더. 가자. 동굴 아니야. 잠.
터널이야.
아, 잠 모르. 아, 이제. 따라오리.
구덩이가 하도 많네.
구덩이가 너무 많은데.
제가 밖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라.
근데 이거 섬세 좀 빼면 될 것 같은데.
야, 누군지 확인하고 올게.
야, 포도야, 나한테 와봐.
성욱이다. 어?
포도야, 나한테 같이 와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름표 안 보여?
어. 안 보여.
야, 동굴 있냐, 거기?
아니, 여기는 아까 왔던 동굴이고.
아까 네가 그 터널이라고 했던데
나 지금 구덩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
제일 마지막에 봤던 터널.
<laughs> 마지막? 이쪽인데?
제일 마지막에 봤던 터널 안에 들어가봐.
어, 동굴이다.
여기?
야, 동굴. 야, 동굴.
터널, 터널.
거기 혹시 구덩이 있어?
야, 길 막혀있냐?
아니?
그 제일 마지막에 봤던 터널 아니야 그러면.
저기 누구 있다.
어, 나 보였어 방금 누구 이름표. 뒤로 가봐. 어, 보여.
잠깐만, 이거 뚱이 아닌데?
야,
이거
어, 보인다
야,
대장님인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야, 야.
나 네 이름표 보여.
네?
야, 뭐야?
뭐지?
야, 이상한데, 여기?
대장님은 보이는데 뚱이 안 보여.
니 어디냐?
대장님 뒤에요.
나 보여 이제?
없는데?
나 대장님한테 가는데.
나 이제 이름표 보여?
아니?
네 뒤에 있어.
어?
네가 지금 가는 길 뒤에.
이게 보여.
없는데? 대장님, 쟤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야, 그러겠지.
저기 동굴 하나 발견요.
아니 왜 자꾸.
있어. 어, 동굴이다. 너 알아서 와.
근데 이거 있잖아.
야, 스톱! 스톱.
왜요?
필요, 횃불 필요, 횃불.
잠시만요.
뭐야.
잠시 저기 막힌 것 같지 않은데 안 보입니다. 막혔네요. 갑시다.
잠시만, 한 번.
저기 또 하나 발견요. 여기요.
어? 동굴이다.
그니까요. 제가 발견했습니다.
잘했다.
어디가 어디가? 나 니네
어, 야, 야, 또 있어. 야, 야, 야.
불 좀.
미행 중.
<laughs> 미에, 잠깐만. 여기 왜 철에 야, 쟤 보임, 위에서.
가만있어 거기 가만있어. 나 뒤돌아갈게.
야, 나 가야지. <laughs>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야, 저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니 어딨어?
나 니 아까 보였는데? 아까 위에 천장에.
지금 좀 밑으로 내려왔어.
야! 야, 이제, 야, 용!
찾았다!
용암? 다이아?
다이아는 없는데.
다이아 없어.
야, 나 못 가.
오, 야, 용암.
살려주세요.
가자, 가자, 가자.
야, 먹을 것도.
보자. 막혀있으면 여기 용암 나오는데.
니 왜 일로 오냐? 막혀있는데.
아, 잠만, 여기 횃불 좀요.
뭐하게.
횃불 좀요. 안 보여요. 용암 있었는데 안 보여요. 아, 잠시만. 어? 나 안 보여.
안 보여?
나 아무도 안 보여. 좀 도와줘. 이름표만 보이고 횃불 없어서 아무것도 안 보여.
횃불, 횃불, 횃불.
왜 자꾸 내 위에 있어? 아!
올라와.
올라와.
아, 물. 횃불 좀. 저기 석탄 있는데. <laughs> 아깝다.
저거 못해.
난 간다. 난 간다.
물 막으니까 되는데. 근데 안 캘래. 아니, 이거, 아, 씨발.
요거 있으면 안 돼.
자기가 미안, 물을 끊어버렸어. 물 보내줄까? 아니, 근데 내가 물을 자체를 끊어버렸는데. 걔가 싹
야, 횃불이 없어도 아무것도 안 보인대? 너?
야!
아니, 횃불 좀 못 참아.
야! 동굴, 동굴, 동굴! 동굴!
아니, 횃불을 못 참아, 내가 가지.
아니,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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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어디, 어디, 어디?
거짓말이야.
지금 양쪽에서 보고 있. 야, 좀 도와줘. 횃불이 없다고, 횃불이.
내 알 바 아니야.
하나도 안 들어. 우리 알바 아니야.
아니, 횃불이 없다고. 내가 맘만 먹으면 이 맵 해킹할 수도 있다.
해봐.
우리 알바 아니야.
아니.
우리 알바 아니야.
아, 야, 진짜 씨발 새끼들아, 의리도 없냐?
왜 나 아무 일도 안 써, 나는.
아니, 없다지. 갈 수가 없어.
야, 다음에 다 내 거. 야.
안 올라가죠?
왠지 알아? 내가 거기에 모래 뿌렸어.
아, 저 또라이 진짜. 경민이 한 대 맞자.
진짜 맞아야겠다.
야, 스티브 누구야?
이겠지, 씨발.
나 스시인데.
아, 미친. 나 갇혔다.
진짜? 쟤.
아, 씨발, 나 갇혔어.
<laughs> 왜 욕이 나와?
아이, 개새끼야, 누가 막았는데. 야, 씨발.
<laughs> 야, 쟤 죽이자. 야, 나 마검 하나만 줘.
야, 나 죽을게.
건우 전마 죽이자.
이거 봐봐, 자살, 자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건우 쟤 죽이자.
아야, 나 돌멩이로 쟤 들어오는데 입구 막았어.
건우 쟤 죽이자.
<laughs> 다행히 섬세한 손길이 있어서 내가 막았어.
야, 잠깐만 찍자.
나 겨우겨우 빠져나가고 있다. 씨.
이제 끝내자. 야, 나 배터리 3% 시켜줘, 씨발.
어, 빠져나가고 있어. 신의 계시야. 내가 빠져나오라는 신의 계시라고.
저거 그래, 나 다시 막아줄까?
저 또라이 새끼.
작은 하마 이야기.
요잉 요잉.
게임을 떠났대. 네가. 나도 떠나야지.
작은 하마 이야기.
어!